튜브 타이밍 맞추기. 아! 어, 잠깐만! 뭐야!
같은 팀 또 하는 거야? 재밌겠네.
아니야, 근데
근데 아, 잘 쳤는데 계속
다시 가자. 다시 다시 다시.
파.
좋다, 좋다. 와, 기억하고 계시는 분 많네요?
다시
방종빵 그리 재밌었나? 제가 고통받는 걸 그렇게 보셨습니까?
나이스. 나와. 좋았어. 돌려줘. 들어가지, 들어가지. 네,
잠깐만.
나이스. 좀 아깝다. 머리 돌려도 돼. 머리는 둘. 일단 나
드래프트 안 빨리게, 안 빨리게.
별로 안 보이지?
야, 한 판 됐다.
세나게 가고 있어.
편집자를 위해 내가, 아, 브금을 키자. 이 맵은 이 맵은 카트 브금을 들어야 돼요. 인정? 님들? 아, 잠깐만. 라인이. 와, 이 맵 진짜 오랜만이다. 저분 보통이 아니야. 인수야, 집중해야 될 것 같아.
나 투하나 맞아, 맞아. 앞으로 가봐.
아니, 잠만.
세나게 여기.
왜, 왜, 왜 저리 잘해?
팔 있어. 조심해. 거리 둘.
응.
뒤줄은 안 돼요, 아직.
얄짤 없습니다.
삼 분 이상이지. 어, 삼 점 안 돼.
<laughs> 유하! 그래서 주행 진짜 잘하는 것도 정말 좋은데, 만약에 제가 저렇게 들어가서 테러할 거라는 것도 예상할 줄 아는, 알, 알아야 이제 멀티 센스가 갖춰져야 하는 겁니다. 그게. 정현아, 리그 끝나니까 할 짓이 없나? 와 이래 내 따라다니노. 와, 붙하고 한다고? 와, 여기서
여기 삼 점 안 돼.
이제 실수만 안 하면 돼, 인수야.
빨렸어.
최적화 끌기 끌기 가자! 종결! 정현아, 연습 더 해라. 더 하고 와라. <laughs> 연습 더 하고 와라, 정현아. 음, 아니 이거 뭐야 근데.
아, 아, 안 뺄게, 일단.
아, 지금 대개명 예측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는 지금 십 연승이 중요한데 이거
빠졌어. 있다. 칠 뺐어. 파, 어, 대기, 대기. 네, 빠졌어요. 일단 많이 먹어주시고. 빨랐어. 잡아줘. 일 퍼센트. 상처.
저분 뭐지? 알고 고르신 건가? 아하하. 고생하셨어요. 나가. 아이고, 정강인 선수 어서 오시고, 뭐 선수들끼리 지금 다 뭉쳐가지고 연승 끊으려고 하고 있는가 본데 난 그런 거에 안 쫀다.
이, 네.
강인이 형,
일 퍼센트. 깔린 건 없어.
나 선수 온다고 멘탈 나가지 않아. 이제
일 대기, 일 등 대기. 깔렸어. 인수야, 일 등.
시청자분들이 나를 강화시켜줬거든. 그러니까 형도 죽어.
한 대 맞.
잘가.
파드.
<laughs> 말하는 대로 된대? <laughs>
쳤어, 일. 다섯 개. 다섯 개 깔렸어.
잠깐만!
일 등 안 돼.
일 등 자석 있어. 아.
아니.
인파 있어. 배우 나오고 인파. 우주 살아있어. 우주 대기.
잘 가.
대기.
그러니까 형도 죽어.
천안.
아.
그 전에 융화 잡아야 돼.
아, 씨. 아.